오늘은 러브호텔 탐방 왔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쭉 보세요. 쉬는 시간 5,990엔, 1시간 2,790엔, 서비스 타임 4,490엔. 자, 그 다음에 드링크 무료. 그 다음 아침밥 나옵니다. 공짜로. 예, 24時間 오케이. 자, 여러분도 구경해보세요. 그 다음에 뭐 샴푸, 뭐 린스, 뭐 어쩌고 저쩌고 다 공짜. 자, 마음대로 피아노도 치고 놀 수 있고 공간 있습니다. 스타프 교실한대요. 모집한대 직원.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쭉 보겠습니다. 자, 야스미 2650엔. 예. 가라오케 있는 방도 있어요. 시골이에요, 시골. 시골이 그렇지 뭐. 무료 시세도 제공한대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쭉 보겠습니다. 돌리면서. 저도 저기 출장 가면은, 예, 묵어요. 노래방도 있고 뭐 이렇게 다 돼 있으면은, 예, 리조트 같이 생겼잖아요. 그죠? 자, 다음엔 러브호텔 한번 하루 빌려가지고 촬영해 보겠습니다. 혼자서. 아이고, 재밌겠네. 자, 들어가 볼까요? 어떤 상태인가. 러브호텔 탐방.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브호텔 탐방. 노래하는 가이드 장경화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러브호텔에서 주무실 수 있도록 가이드 해드립니다. 예, 이렇게. 예. 여기는 고베입니다. 고베. 고베 시내에서 조금 떨어진 동네예요. 예, 예. 가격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쭉. 그 다음에 이제 방도 많이 있네.
いらっしゃいませ。
방이
案内パネルの明かりのついているお好みのお部屋のボタンを押して、エレベーターでお上がりくだ さ い。
3,650엔, 5,990엔. 마음에 드는 방 있으면 고르라고. 찍으면 안 되니까 일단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영업하는 집이라서 찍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분위기가 이렇게 생겼죠. 예. 이제 나중에 이제 묵으면서, 숙소에 묵으면서 이제 어쩌고 저쩌고 해야지 욕 먹어요. 예. 여기는 자동차도 다 번호 다 숨기고. 그래도 요즘에 관광객들 여기서 많이 자요. 8시부터 들어가는데 멤버는 3,780엔이래요. 괜찮네. 저도 지방에 가면요, 호텔에 잘 묵어요, 혼자서. 아이고, 허리 아파라. 아이고, 이것도 또 이쁘네. 이쁘게 생겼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아이고.
明かりのつ いている 中からお好みのお部屋をお選びになり、緑。
아, 여기는 진짜 이쁘다. 이렇게 타일처럼 생겨가지고.